안녕하세요. 저는 독일 베를린에 사는 마르쿠스입니다. 제 아내는 하디아, 튀니지 출신으로 독일 유학 중이던 저와 만나 결혼했고 지금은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하디아는 언제나 따뜻하고 유쾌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린이집에서 일하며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던 모습, 퇴근 후엔 아이들 책을 함께 읽어주며 웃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런 아내에게 이상 신호가 처음 찾아온 건 작년 가을이었습니다. 배 쪽이 자주 뭉친다고 말하던 하디아는 처음엔 단순한 생리통이 심해진 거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고 복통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집안일을 하다 주저앉는 일이 잦아졌고 갑작스레 체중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저는 불안한 마음에 병원에 가자고 여러 번 권유했지만 아내는 늘 괜찮아, 곧 나아질 거야 라며 웃어 넘기곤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이들 점심을 준비하던 아내가 부엌에서 쓰러졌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아이들은 울고 있었고 저는 다급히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베를린 대형병원 응급실에서 정밀검사 끝에 들은 병명은 자궁육종이었습니다. 산부인과 종양 중에서도 희귀하고 매우 공격적인 유형이라 했습니다. 이미 림프절 전이도 일부 있었고 의료진은 차분한 말투로 완치 가능성은 5%도 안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눈을 감았고 저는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치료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독일이잖아요. 여기서도 안 된다면 대체 어디서? 의사들은 최선을 다해 설명했지만 치료의 한계는 명확했습니다. 수술은 불가능했고 항암 반응률도 낮았으며 면역 치료는 시도조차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데이터가 부족해서요. 그 말이 가장 충격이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이라 믿었던 의료 시스템이 드문 병 앞에서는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 아내는 항암을 시작했지만 부작용은 심했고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매번 병원에 갈 때마다 다른 의사를 만나야 했고 치료 기록은 항상 처음부터 설명해야 했습니다. 아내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아이들 앞에서도 웃지 않았습니다. 5살 딸 아일라는 한밤중에 일어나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아빠, 엄마가 또 아파서 꿈속에서도 안 웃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엄마가 아프다는 사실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라 거짓말처럼 엄마는 그냥 잠이 많은 거야 라고 둘러댔지만 아내는 거울 앞에 앉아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신은 아직 괜찮아. 치료받고 나으면 우리 다시 여행도 가고. 그렇게 말하면 아내는 고개를 끄덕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고개 끄덕임 뒤엔 말 못할 두려움이 가득하다는 걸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온라인에서 한 글을 보게 됐습니다. 한국 자궁육종 환자 회복 사례 증가, 비전형적 항암치료 도입. 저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의료기술, 환자 중심 시스템, 빠른 대응, 높은 생존율 등 논문과 뉴스, 의료관광 포럼까지 찾아보다가 어느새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했습니다. 하디야, 우리 한국으로 가자. 처음엔 아내가 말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독일을 떠날 수 있어? 당신 일은? 아이들은? 나 혼자 무서워. 그 말을 듣고 저는 하룻밤을 뜬 눈으로 보낸 뒤 다음날 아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당신 살아야 하잖아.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시간도 돈도 아니야. 희망이야. 독일은 우리에게 치료를 주지 못하지만 한국은 우리에게 기회를 줄 수 있어. 그렇게 말한 저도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아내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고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곧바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아이들은 친척에게 맡기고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하고 서울의 병원에 영상 진료를 신청했습니다. 한국 측 의료진은 영상 진료 후 바로 말했습니다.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치료 옵션이 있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오세요. 그 말 한마디가 지난 몇 달간 제 귀에 들려온 모든 말 중 가장 강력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하디아와 함께 아이들 사진을 보며 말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엄마는 반드시 돌아올 거야. 한국에서 기적을 만들고 올 거야. 인천국제공항에 내리던 순간 저는 이 모든 상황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디아는 피로에 지친 얼굴이었지만 공항 밖 공기를 들이마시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기가 한국이구나. 마치 영화 같아요. 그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기적을 기대하며 도착한 나라였습니다. 첫날부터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길거리 표지판, 음식, 사람들의 언어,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보였습니다. 공항철도의 조용한 내부, 역마다 정확하게 안내되는 시스템, 그리고 사람들이 보였던 조용한 배려. 하디아는 그런 점 하나하나에 감탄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이동한 후 우리는 사전에 예약한 게스트하우스에 머물기 시작했습니다. 병원과 가까운 곳으로 외국인 환자들이 자주 이용하는 숙소였습니다. 방은 작았지만 청결했고 주방엔 공용 식기와 전자레인지, 정수기까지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주인 아주머니는 우리가 외국에서 온 환자 가족이라는 사실을 알고는 유독 따뜻하게 대해주셨습니다. 많이 멀리서 오셨네요. 걱정 마세요. 한국 사람들 정 많아요. 치료 잘 받으실 거예요. 그 말은 단순한 환영 인사를 넘어 저희에게 큰 위로였습니다. 도착한 다음 날 우리는 미리 예약해둔 서울의 한 대형 암전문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처음 병원 건물 앞에 섰을 때 하디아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달라질 수 있을까요? 그래, 오늘부터 바뀌는 거야. 병원 접수는 예상보다 훨씬 체계적이었습니다. 영어를 하는 직원이 접수를 도와주었고 외국인 환자 전담 코디네이터가 배정되어 모든 과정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MRI, CT, 혈액검사, 조직 재검 등 모든 검사 일정이 하루 만에 정리되었고 그날 저녁까지 대부분의 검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바빴지만 눈을 맞추고 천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궁육종은 어렵지만 한국에서는 다양한 치료 옵션이 있습니다. 우선 재검사 결과를 보고 치료 전략을 정리해보죠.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그 말에 저는 희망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독일에서는 처음부터 완치 가능성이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여기는 달랐습니다. 해볼 수 있다는 말이 이렇게 따뜻하게 들릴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며칠 후 재검사 결과를 들으러 갔을 때 저는 무릎이 떨렸습니다. 담당 교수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림프절 전이는 제한적이고 주요 장기로의 확산은 없습니다. 적극적인 수술과 항암병행 치료가 가능하고 면역치료 병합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하디아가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눈물이 가득 고인 눈으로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마르쿠스, 우리 살 수 있어. 이제 싸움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하디아는 마취를 동반한 복강경 수술을 받고 일주일간 입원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저는 병원에서 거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술 후 의식이 돌아오자 하디아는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여기 사람들 정말 따뜻해요. 나를 환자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해줘요. 간호사는 새벽마다 상태를 체크했고 영양사와 심리상담사는 병실을 찾아와 상태를 살폈습니다. 저는 종종 병실 창문 밖 서울 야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가능한 일이었을까? 우리가 선택한 이 길이 맞았던 걸까? 퇴원 후 하디아는 항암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고 구토가 심했고 식욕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의사와 간호사들은 그런 그녀를 한 명의 전사처럼 대해주었습니다. 특히 기억나는 날이 있습니다. 항암 2차를 마친 다음 날 하디아가 고열로 쓰러졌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직원이 119에 신고했고 병원 응급실에 도착한 뒤 30분 만에 수액과 항생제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담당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내분은 강해요. 오늘도 잘 버티셨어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치료는 아내 혼자만 받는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싸우고 있었고 그 중심에 한국 의료진이 있었습니다. 그 사이 아이들과의 영상통화는 하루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5살 딸 아이는 엄마 얼굴을 화면으로 보며 매일 말했습니다. 엄마, 머리 없어도 예뻐. 나는 엄마가 최고야. 그 말을 듣고 하디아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더 단단해진 얼굴로 치료실에 들어갔습니다. 하디아의 항암 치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우리의 생활도 새로운 리듬을 갖게 되었습니다. 매주 정해진 요일, 오전 9시 항암 주사실. 치료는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소요됐고 그 시간 동안 저는 대기실에서 조용히 책을 읽거나 아이들과의 영상통화를 준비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그 대기실이 저에게는 또 하나의 병실이 되었습니다. 불안과 희망, 초조함과 안도의 감정이 매 순간 교차하는 공간이었죠. 항암 첫 주차에는 부작용이 강하게 왔습니다. 하디아는 미각을 잃었고 하루에도 몇 번씩 구토로 힘들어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오던 택시 안에서 그녀는 조용히 창밖을 보다가 속삭였습니다. 이 정도 아픈 거면 치료가 잘 되고 있는 거겠죠? 그 말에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응, 분명히 이건 내 몸이 싸우고 있다는 증거야. 우리 잘하고 있어. 다음 날 아침 게스트하우스 주인 아주머니가 현관문 앞에 무언가를 두고 가셨습니다. 따뜻한 죽이 담긴 스테인리스 용기였습니다. 속 다스리려면 이게 좋아. 많이 힘들지? 이겨낼 수 있어요. 하디아는 그 죽을 먹으며 울었습니다. 그건 단지 음식이 아니라 이국의 땅에서 만난 순수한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치료가 반복되면서 우리는 점점 서울 사람들이 되어갔습니다. 병원 가는 길목의 편의점 직원과도 눈인사를 나누게 되었고 근처 카페의 바리스타는 우리에게 오늘도 파이팅을 외치며 커피를 건넸습니다. 병원 지하에 있는 작은 북카페에서는 하디아가 아이들을 위한 한국 그림책을 고르기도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한국에 왔다면 이 책 좋아했을 텐데라며 책장을 넘기던 그녀의 눈에는 아련함과 애틋함이 동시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기간 동안 가장 감사했던 건 말을 넘어선 교감이었습니다. 주치의는 매 진료 시간마다 도식화된 그림을 손수 그려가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영어 통역사가 늘 곁에 있었지만 어느새 하디아는 간단한 한국어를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치료 잘 부탁드립니다. 의료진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곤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치료자와 환자라는 경계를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온기를 나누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디아의 치료가 절반을 넘었을 즈음 한국 병원의 세심함은 또 다른 방식으로 다가왔습니다. 중간 피로 회복을 위해 병원에서 힐링 프로그램 참여를 권유해 주었습니다. 하디아는 소극적으로 음악 치료 프로그램에 참가했고 거기서 다른 환자들과 피아노 연주를 듣고 자신도 작은 북을 두드렸습니다. 그녀는 돌아오는 길에 말했습니다. 오늘은 병이 아니라 그냥 내가 된 기분이었어요. 엄마, 아내, 환자 말고 그냥 나. 그 말을 들은 저는 돌아서서 몰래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녀가 자기 자신으로 회복해가는 여정을 이 낯선 나라가 누구보다 따뜻하게 품어주고 있었던 겁니다. 병원 치료 후의 생활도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주말에는 하디아와 함께 한강을 걷기도 했고 남산타워 근처 작은 공원에서 벚꽃이 흩날리는 장면을 보며 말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 장면을 바라보며 그녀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봄이 되면 사람도 꽃처럼 다시 피어나는 곳 같아요. 그 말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 자신이 바로 그 꽃이었으니까요. 죽음의 언저리에서 한 송이 새싹처럼 움트기 시작한 사람. 이렇게 치료와 회복, 일상 속 감동이 반복되며 우리는 어느새 서울에서 반년 가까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과 떨어진 시간은 여전히 그리웠지만 매일 아내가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보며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적을 만나는 중이다. 치료가 어느덧 3개월을 넘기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항암 주사를 맞기 위해 병원에 도착했는데 담당 간호사의 말 한마디가 우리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오늘 항암은 스케줄이 변경되어 내일로 조정됐습니다. 하디아는 통역이 끝나기도 전에 얼굴이 굳었습니다. 치료는 일정이 생명인데 그날의 준비를 위해 금식까지 하며 심적으로 준비해온 그녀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변경 소식은 작은 폭발을 불러왔습니다. 왜 오늘이 아니죠?
이런 중요한 걸 왜 전날에 알려주지 않았나요? 제가 통역사에게 물었고 그녀는 당황한 얼굴로 병원 측에 다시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간호사는 피로에 지친 얼굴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의료진 스케줄과 약물 입고 문제로 일정이 바뀌었습니다. 환자분 상태는 매일 체크하고 있습니다. 하디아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고 저는 그녀의 손을 잡은 채 침묵했습니다. 그날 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온 뒤 하디아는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우린 외국인이야. 환자가 아니라 변수처럼 느껴져. 여긴 우리가 바란 기적의 땅이 아니었나 봐. 그 말이 너무 아파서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 모든 것을 걸고 선택한 이곳에서 처음 느껴본 불안감. 그 감정은 예상치 못한 틈에서 스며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병원 코디네이터에게 정중히 요청했습니다. 어제 치료 일정 변경이 하디아에게 큰 상처가 됐습니다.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는 저를 조용한 상담실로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하디아 씨의 혈액 수치가 예상보다 낮아져 항암제 투여가 위험했기 때문입니다. 의료진은 투여 강행보다는 하루 미루고 보조 치료를 통해 컨디션을 회복시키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설명을 듣고 저는 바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런 진심이 있었던 거였군요. 저희는 그저 전달받은 방식에서 오해를 했던 겁니다. 그날 저녁 저는 그 설명을 하디아에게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무표정이었지만 곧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그 단호했던 말투는 우리를 서운하게 하려던 게 아니라 걱정이었던 거구나. 그녀는 그 말을 스스로 곱씹더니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했나 봐요. 그래도 이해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작은 오해와 해소는 우리의 한국에서의 경험을 다시금 되짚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병원은 환자 한 명 한 명을 데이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 보고 있었고 그들이 때로 단호하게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깊은 책임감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며칠 뒤 병원 측은 별다른 요청 없이 하디아에게 상담 일정을 배정해 주었습니다. 영양 상태, 수면 패턴, 심리 상태까지 꼼꼼히 체크했고 치료 강도에 맞게 식단도 다시 조정해 주었습니다. 그날 밤 하디아는 말했습니다. 이 나라 참 이상해요. 처음엔 차가운 줄 알았는데 가까이 갈수록 더 따뜻해져요. 그 말이 저는 너무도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는 그 따뜻함을 너무 빨리 기대했고 너무 서둘러 상처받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며칠 후 또 하나의 시험이 다가왔습니다. 하디아가 열이 나며 갑작스럽게 구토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응급 상황이었고 저는 황급히 119를 불렀습니다. 구급차는 15분도 안 되어 도착했고 병원 응급실에서는 대기 없이 바로 격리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그날 밤 주치의가 응급실로 내려와 말했습니다. 면역 저하 반응입니다. 내일 새벽까지는 경과를 지켜봐야 합니다. 아직 위험하진 않지만 저희가 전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는 하디아의 손을 조심스레 잡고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내분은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도 우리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그 목소리는 단호하면서도 부드러웠고 그 순간 저는 마음 깊은 곳에서 다시 확신했습니다. 우리는 맞는 길을 걷고 있다. 이 나라의 이 병원에서 이 의료진과 함께라면 반드시 해낼 수 있다는 걸요. 한국에서의 치료가 시작된 지 4개월이 지난 어느 오후, 정기검진 결과를 듣기 위해 병원 진료실 문을 열었습니다. 전과는 다르게 밝은 조명이 따뜻하게 느껴졌고 의사 선생님의 표정도 어느 때보다 편안해 보였습니다. 파티마 씨, 오늘은 기쁜 소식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검사 결과 현재 암세포는 모두 사라졌고 영상에도 남은 병변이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 관해 상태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완전 관해라는 말이 너무 생소하게 들렸고 그 뜻을 완전히 이해하는데 몇 초가 걸렸습니다. 하지만 곧 마음 깊은 곳에서 울컥 올라오는 감정이 터져 나왔습니다. 제가 살아났다는 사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지금 제게 현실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 정말 괜찮아진 건가요? 물론이죠. 앞으로 정기적인 추적 관찰은 필요하지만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을 겁니다. 치료는 잘 끝났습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의 손을 꼭 붙잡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목구멍이 메이고 눈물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낯선 나라에서 이 사람들과 함께한 지난 몇 달이 제 삶 전체를 다시 써놓은 시간이었습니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온 그날 밤, 저는 두 아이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밝은 얼굴을 보이며 인사했지만 엄마가 이제 건강해졌어 라는 말을 꺼낸 순간 두 아이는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습니다. 남편도 말없이 눈물을 훔쳤습니다. 우리 가족에게도 이건 기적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병원에 작별 인사를 하러 갔습니다. 치료기간 내내 제 곁을 지켜준 간호사 선생님은 저를 보자 눈시울을 붉혔고 통역사분은 작게 포옹을 해주며 말했습니다. 파티마 씨는 진짜 강한 분이에요. 저희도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의사 선생님은 마지막 진료를 마치고 나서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티마 씨가 끝까지 치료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당신의 용기 덕분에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언제든 이곳에 다시 오셔도 됩니다. 여기는 당신의 또 다른 고향이에요. 하디아가 병원에서 완전관해 진단을 받고 병실 문을 나섰을 때 우리는 손을 꼭 잡고도 서로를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마치 숨조차 틀 수 없던 긴 밤을 지나 아침 햇살 아래 처음 마주하는 서로의 얼굴 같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냈어요. 하디아가 처음으로 그 말을 했을 때 저는 터져나오는 감정을 꾹 눌러야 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엔 믿기지 않는 기쁨, 오랜 고통에 대한 해방, 그리고 삶을 다시 만난 기적의 기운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서울이라는 도시가 제게 단순한 치료지가 아닌 축복의 장소로 영원히 각인될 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온 하디아는 이전보다 훨씬 밝은 얼굴이었습니다. 몽골에서 온 청년 바트와는 뜨거운 포옹을 나눴고 간호사 선생님과도 마지막 셀카를 찍으며 웃었습니다. 게스트하우스 직원분은 작은 꽃다발과 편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당신은 우리가 만난 가장 용감한 사람입니다. 이별은 늘 예고된 일이었지만 이렇게 아쉬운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는 작은 식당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었습니다. 김치찌개에 들깨가루를 더해주신 사장님께 하디아는 아랍어로 정말 감사했어요 라고 말했고 사장님은 무슨 뜻인지 모르시면서도 하디아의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다음날 공항에서 탑승을 기다리며 우리는 핸드폰으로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두 아이는 엄마 언제 와? 라는 말도 없이 그냥 울었습니다. 큰 아이는 하디아의 얼굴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안 아프지? 엄마 다시는 멀리 가지 마. 그리고 남편인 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 순간의 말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하자. 한국에서 배운 대로 매일을 감사하면서 살아가자. 비행기 안에서 서울의 하늘을 내려다봤습니다. 회색빛 도심 속에 반짝이는 빛들이 있었고 그중 가장 밝은 빛은 분명 저희가 머물렀던 병원이었을 겁니다. 하디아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이곳은 나에게 두 번째 생명을 줬어요. 잊지 않을게요. 절대. 독일에 도착한 첫날 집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너무나 익숙했던 풍경인데도 모든 게 어색하게만 느껴졌습니다. 아이들은 하디아에게 달려와 안겼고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 작은 순간이 이렇게 큰 행복이 될 줄은 몰랐어요. 우리는 다시 일상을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디아는 치료 후유증으로 피곤해하기도 했지만 아이들과의 시간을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책을 읽어주고 그림을 그려주고 학교 숙제를 도와주며 매일매일을 기도하듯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다시 한국에 가요. 이번엔 여행자로, 병원이 아닌 사랑으로 기억하고 싶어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건강하세요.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많이 들은 말이니까 가장 먼저 배워야 해요. 우리는 한국에서 받은 것을 잊지 않기 위해 언어를 배우고 한식을 요리하고 아이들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단지 치료를 받은 나라가 아닌 우리 가족을 다시 이어준 나라로요. 치료를 시작한 지 1년이 되는 날, 우리는 작은 모임을 열었습니다. 하디아의 완쾌를 축하하며 가까운 친구들과 가족을 불렀고 거실 벽에는 이런 문구를 붙였습니다. 한국에서 다시 시작된 우리 가족의 이야기. 친구들은 묻습니다. 그곳이 그렇게 좋았어? 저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거긴 단지 병원을 넘은 곳이었어. 사람의 마음을 치료하는 곳이었어. 지금도 가끔 하디아와 함께 한국에서의 사진을 꺼내봅니다. 병원 복도, 게스트하우스 옥상, 작은 공원, 벚꽃 흩날리던 오후. 그 사진 한 장 한 장에는 단지 기억이 아닌 기적이 담겨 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지금 무력함에 빠져있는 누군가에게 이 세상 어딘가에는 아직 희망이 살아 숨 쉬고 있다는 것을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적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한국이라는 이름으로요.